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드립니다. 코로나라는 고비를 넘어 이제는 경제적 보릿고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삶을 살아갑니다. 돈은 생명과 구원을 위해 이웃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쓰여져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돈에 집중하고 돈을 필요로 하는 것에 매여버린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고 남의 것을 탈취하는 사람이 갈수록 늘어만 갑니다. 특별히 전국 곳곳에서 전세 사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호의호식하려는 것도 아니었고 누군가를 어렵게 하는 일도 아닌 보금자리 마련을 위해 잠시 머물며 살고 있는 자리를 빼앗기는 어처구니 없고 허망한 일이 생겨 그 허망함에 생명을 버리는 사람도 나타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문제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시선을 다시금 땅에서 하늘을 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돈을 사모하고 돈에 몰입되며 돈에 스스로를 올가매는 일에서 깨어나게 하옵소서. 우리는 그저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두고 아버지의 나라 본향으로 향해야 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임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능력으로, 스펙으로, 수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하는 그 삶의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잠언의 말씀처럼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려워 부하지 않게 해달라는 고백, 너무 가난하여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는 그 고백이 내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오직 그리스도만을 향하는 자족하는 경건한 삶, 그리스도만이 전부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있다가 가는 안개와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해주셔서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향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늘 심령이 가난한 자 되게 하여 주셔서 교만하고 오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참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행운으로 사는 존재가 아닌 행복으로 사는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말하는 복, 많은 사람들이 찾고 품기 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복, 구원의 복, 자녀됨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물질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드립니다. 코로나라는 고비를 넘어 이제는 경제적 보릿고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삶을 살아갑니다. 돈은 생명과 구원을 위해 이웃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쓰여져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돈에 집중하고 돈을 필요로 하는 것에 매여버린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고 남의 것을 탈취하는 사람이 갈수록 늘어만 갑니다.
특별히 전국 곳곳에서 전세 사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호의호식하려는 것도 아니었고 누군가를 어렵게 하는 일도 아닌 보금자리 마련을 위해 잠시 머물며 살고 있는 자리를 빼앗기는 어처구니 없고 허망한 일이 생겨 그 허망함에 생명을 버리는 사람도 나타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문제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시선을 다시금 땅에서 하늘을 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돈을 사모하고 돈에 몰입되며 돈에 스스로를 올가매는 일에서 깨어나게 하옵소서. 우리는 그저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두고 아버지의 나라 본향으로 향해야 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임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능력으로, 스펙으로, 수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하는 그 삶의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잠언의 말씀처럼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려워 부하지 않게 해달라는 고백, 너무 가난하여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는 그 고백이 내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오직 그리스도만을 향하는 자족하는 경건한 삶, 그리스도만이 전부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있다가 가는 안개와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해주셔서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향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늘 심령이 가난한 자 되게 하여 주셔서 교만하고 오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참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행운으로 사는 존재가 아닌 행복으로 사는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말하는 복, 많은 사람들이 찾고 품기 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복, 구원의 복, 자녀됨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물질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드립니다. 코로나라는 고비를 넘어 이제는 경제적 보릿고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 되어버린 삶을 살아갑니다. 돈은 생명과 구원을 위해 이웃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쓰여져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돈에 집중하고 돈을 필요로 하는 것에 매여버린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고 남의 것을 탈취하는 사람이 갈수록 늘어만 갑니다. 특별히 전국 곳곳에서 전세 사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호의호식하려는 것도 아니었고 누군가를 어렵게 하는 일도 아닌 보금자리 마련을 위해 잠시 머물며 살고 있는 자리를 빼앗기는 어처구니 없고 허망한 일이 생겨 그 허망함에 생명을 버리는 사람도 나타나고 있음을 바라봅니다. 보금자리를 잃어버린 문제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시선을 다시금 땅에서 하늘을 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돈을 사모하고 돈에 몰입되며 돈에 스스로를 올가매는 일에서 깨어나게 하옵소서. 우리는 그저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두고 아버지의 나라 본향으로 향해야 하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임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능력으로, 스펙으로, 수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하는 그 삶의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잠언의 말씀처럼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려워 부하지 않게 해달라는 고백, 너무 가난하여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 필요한 양식으로 먹여달라는 그 고백이 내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오직 그리스도만을 향하는 자족하는 경건한 삶, 그리스도만이 전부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있다가 가는 안개와 같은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해주셔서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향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늘 심령이 가난한 자 되게 하여 주셔서 교만하고 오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참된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행운으로 사는 존재가 아닌 행복으로 사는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말하는 복, 많은 사람들이 찾고 품기 원하는 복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복, 구원의 복, 자녀됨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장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물질의 주인 되시고 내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